오늘 이야기는요, 특히 게임 개발자분들이라면 정말 귀가 솔깃해질 만한 내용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눈앞에 거대하게 펼쳐져 있지만 어쩌면 지금까지 놓치고 있었을지 모를 새로운 기회의 시장, 웹게임 시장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질문에 고개를 끄덕이실 것 같아요. 매일같이 쏟아지는 게임들 속에서 내 게임이 주목받게 하는 거 정말 쉽지 않죠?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우리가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지 그 실마리를 지금부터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개발자의 딜레마입니다. 게임을 향한 열정만으로는 넘기 힘든 우리 인디 개발자들이 마주하고 있는 아주 현실적인 어려움들이죠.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인디 개발자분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만한 장애물들이에요. 첫째, 게임을 출시해도 그 인기가 정말 잠깐 반짝하고는 금방 식어버리죠. 둘째, 정신 차려보면 새로운 게임들이 막 쏟아져 나와서 내 게임은 순식간에 저 뒤로 밀려나 있고요. 셋째, 게임 하나 만드는 데 드는 시간과 비용은 계속 늘어나는데 성공은 아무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모든 걸 단 하나의 게임, 단 하나의 플랫폼에 거는 건 정말 너무 위험한 일이죠. 자, 이런 어려움 속에서 그럼 대부분의 개발자들은 어디를 보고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시장, 보이는 웹 시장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게 사실은 거대한 빙산의 아주 작은 일부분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개발자들은 웹게임 시장을 이렇게 역피라미드 구조로 생각해요. 저 꼭대기에 있는 몇몇 거대 플랫폼에 들어가려고 수많은 개발자들이 아등바등 경쟁하는 그런 그림이요. 실제로 보세요. 저 맨 위에 있는 포키나 크레이지 게임즈 같은 곳은요. 한 달에 활동하는 사용자가 와, 각각 삼천만 명이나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당연히 다들 여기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과연 이게 전부일까요? 자, 여기서 한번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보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지금껏 철석같이 믿어왔던 이 시장 구조가 사실은 완전히 잘못된 거라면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그 역피라미드라는 고정관념을 깨부수고 그 아래에 잠자고 있던 진짜 거대한 바다, 그 기회의 시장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현실은 역피라미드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정반대였죠. 거대한 바닥을 가진 이 진짜 피라미드가 바로 시장의 진짜 모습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알던 그 소수의 플랫폼들은요, 그저 저 뾰족한 꼭대기, 아주 작은 일부였을 뿐이에요. 십팔억 팔천만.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 단 한 해 동안 새로 생긴 웹사이트 숫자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피라미드의 거대한 밑바닥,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시장의 진짜 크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장은요, 단순히 게임 사이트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뉴욕타임스 같은 언론사 웹사이트도 있고요. 우리가 매일 쓰는 소셜미디어나 디스코드 같은 채팅 앱도 있죠. 심지어는 일반 기업 웹사이트나 스트리밍 서비스까지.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모든 곳에서 게임을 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근데 왜 게임도 아닌 사이트들이 갑자기 게임을 원할까요? 궁금하시죠? 여기에는 아주 현실적이고 또 아주 명확한 사업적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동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사용자 활성화, 뭐 간단히 말해서 게임으로 사람들 들어오게 하고 또 우리 사이트에 좀 더 오래 붙잡아 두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새로운 광고 채널을 만드는 겁니다. 게임 자체가 새로운 광고판이 되니까 이걸로 추가 수익을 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사용자도 잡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인 셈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건 알겠는데 물론 세상에 쉬운 일은 없겠죠? 특히 저 피라미드 꼭대기로 올라가려면 아주 까다로운 문지기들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게 한 개발자가 실제로 겪은 이야기인데요. 들어보세요. 최상위 플랫폼에 게임을 보내봤자 거의 바로 거절당하거나 그냥 씹히기 일쑤예요. 왜 그럴까요? 가장 큰 이유, 바로 품질이 그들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 문지기들이 말하는 품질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크게 두 가지를 봅니다. 첫째는 기술적인 문제가 없어야 해요. 뭐 게임 저장 기능이나 랭킹 시스템, 여러 가지 광고 같은 것들이 플랫폼이랑 착착 맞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둘째는 저작권 문제가 깨끗해야 합니다. 게임에 들어간 이미지나 음악 같은 것들이 전부 다 문제가 없다는 걸 증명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 정말 만만치 않죠?
자, 기회는 엄청나게 큰데 현실의 벽은 높고, 그럼 개발자들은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세 가지 길을 제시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앞에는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맨 땅에 헤딩, 즉 디아이와이 방식입니다. 모든 걸 직접 부딪히는 거죠. 시간도 엄청 걸리고 힘들겠지만 성공하면 수익은 백 퍼센트 내 겁니다. 두 번째는 퍼블리셔랑 계약하는 거예요. 확실히 편하죠? 입점도 알아서 해주고. 하지만 수수료가 엄청 비쌀 수 있어요. 수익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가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요즘 뜨고 있는 배포 플랫폼을 이용하는 건데요. 수많은 사이트에 내 게임을 한 번에 쫙 뿌려주는 서비스예요. 가장 효율적일 수 있지만 아직은 좀 새로운 모델이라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핵심 메시지는 이겁니다. 게임을 둘러싼 환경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특정 앱스토어나 포털 사이트에만 목맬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웹 전체가 거대한 하나의 게임 플랫폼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선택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 소수만 바글거리는 좁은 시장에서 계속 싸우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무도 몰랐던 이 거대하고 푸른 기회의 바다로 뛰어드시겠습니까? 이 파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정말 훨씬 큽니다. 이제 여러분의 조각을 챙길 준비 되셨나요?